네, 안녕하세요. 디오수학학원 원장 이대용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계성고등학교 이 학년 일 학기 중간고사 대비 어, 학교 프린트 로그함수 부분 해설을 좀 해보려고 합니다. 여기 다섯 문제가 준비되어 있고요. 어, 앞에 있었던 지수함수보다는 좀 더 쉽습니다. 한번 차근차근 해설해 볼 테니까 한번 잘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십일 번 문제부터 한번 시작해 볼게요. 이 이상인 자연수 n에 대해서 두 곡선의 x좌표, 아, 교점 x좌표가 일과 이 사이에 있도록 하는 뭐 n의 값 합을 물어보고 있습니다. 자, 근데 일단 n이 이 이상이면 증가할 거예요. n 증가하는 밑을 가진 로그 함수의 앞에 마이너스 있으니까 감소하겠죠. 그렇죠? 일단은 앞에 있는 거 먼저 그려보면은 분명히 어떤 일, 영을 지난 이런 증가 모양을 띌 수가 있을 겁니다. 자, 근데 얘가 교점에 대해서 지금 일과 이 사이에 있다라고 얘기하고 있는데 이라는 경계 만약에 이렇게 만들어 보게 되면은 그 교점, 만나는 점이 요 일과 이 사이에 있으려면은 요 로그 함수의 그래프는 반드시 이런 모양으로 그려져야 될 것 같다 라는 생각이 든다는 거죠. 그렇죠? 이렇게 만들면 될 것 같아. 다시 얘기해서 어, 일일 때는 노란색이 더 위에 있지만 이일 때는 흰색이 더 위에 있게 만드는 이런 상황이 펼쳐진다면 그 사이에서 만난다 라는 걸 무조건 이야기할 수 있을 겁니다. 그쵸? 자, 그러면 일에서의 값이 노란색 커야 돼. 일에서 요 값은 영이었잖아요. 영보다 요 로그 함수 일에서의 값이 마이너스 로그 n의 사 더하기 일이죠. 이걸 만족하면 되겠습니다. 그쵸? 얘 정리해주게 되면은 로그 n의 사가 일보다 작으면 될 것 같습니다. 그쵸? 근데 이거 로그랑 어떤 수에 비교할 때는 무조건 이 수를 로그 돌려주는 게 좀 편하거든요. 일은 그냥 바로 쓸게요. 로그 n의 n으로 볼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밑이 이보다 큰 거니까 이 이상인 거니까 증가합니다. 그래서 요 대소관계를 만족한다는 건 결국에는 진수끼리의 대소도 유지된다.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쵸? 예. 그 다음에 이어서 이일 때는 흰색이 더 커야 되는 거니까 이일 때 앞에 로그 함수의 값인 로그 n의 이, 요 값이 크다. 뭐보다? 요 녀석이 이에서의 값보다 마이너스 로그 n의 오 더하기 일 나오겠죠. 그죠? 얘를 정리하게 되면은 얘 로그 이항시키면 어, 덧셈 한다는 거 진수끼리 곱해야 되는 거니까 로그 n의 십 보다 어, 일이, 아, 일이 더 작으면 되는 거죠. 그쵸? 근데 이것도 똑같이 위에랑 하면은 이거 밑이 n짜리 로그 돌려주면 되는 거예요. 로그 n의 n. 그쵸? 그래서 위랑 같은 생각을 하게 되면은 이 십과 n의 대소를 그냥 그대로 유지시키면 될 것 같습니다. n이 십보다 작다. 그래서 이 두 개에 의해서 n은 사보다 크고 십보다 작아야 되는 거니까 n의 값은 오부터 구까지.
이렇게 해서 다섯 개 더하면 삼십오가 되겠죠. 정답 이 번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간단하고요. 네, 그 다음에 이십이 번 문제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쫄지 마세요. 이렇게 문제 <laughs> 길고 합답형 나왔다고 해서 쫄지 마시고 차근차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사분의 일과 일 사이인 a에 대해서 y는 일과 그리고 두 로그 함수가 만나는 점을 각각 a랑 b라 한대요. 자, 일단 봐야 되는 게 a는 일보다 작기 때문에 일단 이 감소합니다. 근데 네 배 하게 되면 사 에이는 일보다 크거든요. 증가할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뭐 대략적으로 그래프를 그려보게 되면은 둘 다 일 콤마 영을 지날 테지만 한 녀석은 증가한다, 한 녀석은 감소한다. 뭐 이렇게 볼 수 있지 않겠습니까? 최소한. 그렇죠? 이 두 녀석이 각각 y는 어, 일과 그리고 y는 마이너스 일과 만난 점을 A, B 그리고 C, D라고 한다는 거예요. 그렇죠? y는 일짜리. 그래서 만나는 게 순차적으로 어, 얘랑 먼저 만나는 게 A인 거니까 여기가 A, 여기가 B다. y는 마이너스 일과 만나는 거 이렇게 잡게 되면은 여기가 뭐, 아, 감소하는 게 먼저였으니까 요게 C죠. 네. 그리고 요게 D가 된다. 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그림상 어렵지 않습니다. 자, 좌표를 한번 구해볼까요? 좌표, A의 좌표, Y 좌표가 일이야. 근데 우리 이 로그의 값이 일이 나오려면 밑과 진수 똑같을 때잖아요. 그래서 X는 A일 때입니다. B는 마찬가지로 Y 값이 일 나오려면 그 진수가 밑과 똑같은 사이여야 되는 거니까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겠죠. 그렇죠? 그리고 C는 C는 Y 좌표가 마이너스 일인데 어? 요게 마이너스 일 나오려면 얘 역수면 되는 거잖아요. A분의 일. 마찬가지로 어, D의 좌표도 Y 좌표가 마이너스 일 나오려면 역수인 어, 사에이분의 일이면 되겠습니다. X좌표가. 그렇죠? 이 정도는 하고 기억 볼게요. A, B를 일 대 사로 외분하는 점의 어, 좌표는 영 콤마 일이다라고 얘기하고 있는데 지금 A, 여기가 A야. 여기가 사에이야. 그렇죠? 어차피 Y좌표 둘 다 일인 거니까 외분점의 Y좌표도 일 나오겠죠. 무조건이죠, 이거는. 자, 그 다음에 지금 보면은 여기가 지금 일 대 딱 사예요. 그죠? 일 대 사입니다. 왜? A 사에이니까. 아, 그러면 일 대 사로 외분한 점이 요 점이다 라고 진술하는 기역의 설명은 맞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죠? 니은 에이비씨디가 직사각형이면은 A는 이분의 일이다 라고 얘기하고 있는데, 자, 일단은 그림은 제가 일부러 틀어지게 그렸는데 직사각형이 될 수도 있어요. 언제 그러냐면은 언제? 얘랑 얘 똑같을 때. 근데 D의 X좌표가 지금 여기 사에이분의 일이란 말이죠.
똑같아야 돼 이게. 야, 그러면 니은을 어, 충족시키기 위해서는 a랑 사에이분의 일이랑 같으면 된다. 다시 얘기해서 a제곱이 사분의 일이면 된다. 근데 a는 사분의 일보다 큰 양수였으니까 a 값은 이분의 일 나온다. 이렇게 봐주면 되겠죠. 그래서 직사각형이 되려면 a 값이 이분의 일이다 라고 진술하는 건 맞는 설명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에이비랑 씨디 선분의 길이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는데 이 선분이 되게 편해요. 왜냐하면 좌표 다 주어졌으니까. 그죠? 디귿 에이비는 둘 사이 거리니까 삼 이가 나와요. 그리고 씨디는 둘 사이의 거리인데 얘가 더 큰 거죠. 예, 얘에서 얘 빼야 돼요. 사에이분의 사에서 사에이분의 일 빼면 사에이분의 삼 나옵니다. 그렇죠? 그래서 얘가 더 크면 이걸 만족한다는 거는 삼 약분한 다음에 사 에이 곱하게 되면은 어, A, 사 에이 제곱이 일보다 작다 이렇게 나오거든요. 어, 근데 이거 정리해주게 되면은 a 제곱이 사분의 일보다 작다야. 근데 a는 사분의 일보다 큰 거였잖아요. 양수여야 되는 거고요. 그리고 이거는 그냥 원래 부등식 풀면은 마이너스 이분의 일과 이분의 일 사이가 될 텐데 사분의 일보다 커야 되는 거니까 여기서 a 값이 어, 사분의 일보다는 크고 이분의 일보다 작다. 이렇게 구할 수가 있겠죠. 그렇죠? 끝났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디귿 틀려서 삼 번 골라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렇죠? 네. 절대로 쫄 필요 없습니다, 여러분들. 특히 중하위권 친구들. 예, 이거는 그냥 풀 수 있는 거예요. 무조건이죠. 예. 자, 그 다음 이십삼 번 문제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요게 그 기출문제, 기출에서 나왔어요. 그러니까 아니 그 학교 시험에 나왔어요. 계성고에서. 그래서 요게 저는 되게 좋은 문제라고 생각을 하는데 한번 잘 보시기 바랍니다. 자, 가보자. 자, 이게 제가 그 계성고 기출문제 해설도 했었는데 그때 어떻게 설명했었냐면은 이게 지금 밑이 A잖아요, 둘 다. 그죠? 지수와 그 로그 함수를 정의하는 방식 자체가 지수함수 역함수로 정의를 합니다. 그죠? 그럼 저 둘이 혹시 역함수 관계일 수도 있지 않을까? 라는 생각 정도 해볼 수 있는데 뭐 그래프에서 봤을 때 아니 쌤 그냥 보자마자 원 엑스 대칭은 아니잖아요. 해서 일단 아닐 것 같다 뭐 할 수도 있어요. 근데 이게 그냥 그걸로 그치는 게 아니라 어 얘네가 어 정보가 아예 없는 게 아닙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보세요 한번. 제가 요거의 역함수를 구하게 되면은 원 엑스칭 하면 되겠죠? 우리 역함수 구하는 게 x, y 바꾼 다음에 식 정리하는 거죠. 그러면 x는 로그 a의 y 마이너스 이걸 y에 대해 정리한 게 그 역함수라고 하는 겁니다. y 마이너스 일이 a의 x제곱이 돼야 하니까 이거로부터 y는 a의 x제곱 더하기 일 나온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오, 그러면 일단은 요 식이랑 요 식은 분명히 달라요. 분명히 다르지만 어, 어, 둘이 아무 연관이 없진 않아. 왜? 밑이 똑같으니까 평행이동을 통해서 맞춰줄 수 있는 거잖아요. 충분히. 그쵸? 자, 그러면 일단 얘 그래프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어, 그러니까 얘는 자, 이 그래프가 결국에 요 녀석이랑 y는 x라는 선을 제가 그려보겠습니다. 어, 이런 정도 그리면 되겠죠. 네. 이게 만약에 y는 x라고 했을 때 요 대칭 관계에 있는 거니까 요 점이 대충 이 정도 올라오고, 그렇죠? 이 정도 그리면 될 것 같아요. 음. 그러면은 오케이, 요 흰색 그래프가 요 직선의 그래프가, 아, 요 지수함수의 그래프가 되는 거죠. 제가 이게 가리기 때문에 빨리 쓰고 비키겠습니다. 오케이. 자, 보자. 어떤 정보가 나와 있냐면 그 에이비의 길이가 이 루트라고 나와 있는데, 제가 주장할 건 뭐냐면 봐봐. <clears throat> B라는 요 점이 요 점이 요 로그 함수와 요 직선의 교점이 되는데요. 여기 하이라이트는 뭐냐면 요 직선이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짜리라는 겁니다. 분명히 요 함수와 요 함수는 요 선 대칭 관계에 있으니까 분명히 B라고 하는 요 교점도 이 선에 대칭해가지고 여기 어딘가 찍혀야 되는 거야. 그치? 근데 얘가 대칭할 때에는 요거랑 수직하게 이동하잖아요. 그쵸? 여기 수직하게. 그러면은 지금 딱 요 선 자체가 얘 노란색 y는 x랑 수직한 거니까 요 선을 타고 이동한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B가 정확하게 대칭되는 점이 여기에 있다. 이 교점이다 라고 봐도 무방하다는 거지. 그죠? 그러면 어 대칭된 거니까 당연히 길이 같겠네요. 어, 당연한 거예요. 여기는 요 길이와 여기는 요 길이는 같습니다. 네. 그리고 제가 아까 이게 연관이 없지 않다, 어떤 정보를 준다 라고 얘기했었는데 요 지수함수와 요 지수함수는 평행이동 관련이 있는데 어떤 평행이동이냐면 보세요. 여기 x자리에 x만 들어가 있어. 어, x축 일만큼. 그리고 상수항이 없네. y축 마이너스 일만큼. 아, 그러니까 여기서 이걸 만들 때 x축 일만큼, y축 마이너스 일만큼 이렇게 평행이동해서 만들어졌다. 이렇게 볼 수가 있다는 거지. 여기까지 괜찮죠? 그래서 이 길이가 각각 일이다. 길이가 일이다. 이렇게 봐주면 되겠습니다. 됐죠? 자, 그러면 이제 거의 다 끝났는데 어떻게 마무리할 거냐면은, 자, 보세요. 지금 요거의 길이 똑같은데 A에서 B까지의 길이가 이 루트 이라고 해. 오? 근데 지금 일, 일이면 여기 루트인데, 아, 다시 얘기해서 요 길이는 총 삼 루트 이구나. 이런 사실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제가 이제 어떻게 마무리 지을 거냐면, 여러분들 이제 이 y는 x와 요 y는 마x 더하기 사 이 교점을 구해보면은 요 점에 대한 정보가 이 이가 나올 겁니다. 그렇죠? 근데 요 전체가 삼 루트 이야? 이 절반은 이분의 삼 루트 이어야 될 것 같은데, 야, 그러면 요거로부터 또 우리 일 대 일 대 루트 이런 도형을 만들어서 얘가 이분의 삼 루트 이라고? 얘 이분의 삼, 얘 이분의 삼이겠네? 야, 그러면 이 b의 좌표가 엑스 이에서 이분의 삼만큼 더한 이분의 칠이 나오는 거고, 그리고 y의 좌표가 이에서 이분의 삼만큼 뺀 이분의 일 나온다. 이렇게 확정 지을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쵸? 요 녀석이 얘 위에 있는 거니까 대입하면 등호 성립할 거예요. 그 식을 한번 세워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분의 일이란 요 y좌표는 로그 a에 어 이분의 칠 넣어 이분의 오 나오겠네. 그래서 이걸 정리하게 되면은 이분의 오라는 녀석이 a의 이분의 일 제곱이다. 다시 한번 정리하게 되면은 a는 어, 사분의 이십오다. 이렇게 쓸 수 있겠죠. 양변 제곱하게 되면은, 그렇죠? 네, 여기까지 파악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문제에서 요구하는 게 에이비씨의 넓이를 지금 물어보고 있는데요. 으, 지금 좀 지저분한데 제가 에이비씨 넓이 여기 있죠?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네. 지금 어차피 에이비의 길이는 주어져 있으니까 높이만 잘 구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이 C의 좌표를 구한 다음에 이 직선까지의 이 거리를 구하면 이게 높이가 나오는 거죠. 이렇게. 그렇죠? 이 높이 H만 잘 구해보자. 점 C. C는 뭐냐면 요 녀석의 Y 절편, Y축과 만난 점입니다. 그렇죠? 점 C가 X가 영일 때 A의 마이너스 일, A분의 일이야. 근데 A가 이거였죠? 이십오분의 사가 나옵니다. 그러면 높이를 구해보면은 어, 요 식을 좀 정리해 볼게요. 요 식은 x 더하기 y 빼기 사는 영이 돼서 요 점서부터의 거리를 구하자면은 루트 이분의 영 이십오분의 사 대입하세요. 그럼 이십오분의 사 빼기 사의 절대값 취하면 이게 이십오분의 구십육이 나올 겁니다. 그죠? 따라서 끝났어. 넓이 S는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 에이비의 길이가 이 루트 이였거든요. 그 높이가 이거였습니다. 이십오 루트 이분의 구십육. 그죠? 그래서 불필요한 거 약분하면 돼. 이렇게 약분, 약분. 그래서 이십오분의 구십육이 나오는 거예요. 자, 근데 여기 오십 배를 하라고 하니까 오십 에스는 얘 두 배 해주면 되겠죠. 분자에다가 백구십이 이렇게 나옵니다. 이렇게 해서 예, 답이 백구십이가 되는 겁니다. 그죠? 예, 되게 재밌는 문제예요. 자, 그 다음에 이십사 번 문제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그 로그 함수가 있고요. 닫힌 구간 영 콤마 십이라고 하는데 이게 수투에서 나오는 내용이어서 처음 보는 친구도 있을 것 같은데 별게 아니라 x의 범위를 준 겁니다. x의 범위. x의 범위가 영부터 해서 십이까지. 그래서 최대값 마사, 최소값 small m을 갖는다. 근데 여러분들 우리 잘 알잖아요. 밑이 감소하고 있으니까 이분의 일짜리인 거니까 진수가 작을 때 오히려 커집니다. 자, 그러면 진수가 제일 작으려면 x 영일 때겠죠. 그죠? 그래서 최대 마사라는 게 어떻게 나오냐면은 x 영 대입했을 때니까 이 로그 이분의 일에 영 대입해보세요. k가 돼요. 그죠? 그러면 정리하면은 로그 이분의 일의 k가 마이너스 이인 거니까, 그죠? k는 이분의 일의 마 이제곱해서 사라고 구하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x가 제일 큰 십이일 때가 최소 나오는 거니까 또 미니멈을 구하자면 이 로그 이분의 일에 그 x 십이 대입하면 십이 더하기 k인데 k 사였잖아요. 이렇게 된다고. 근데 이 십육이라는 값이 그 이분의 일의 마 사제곱이죠. 그래서 마 팔 바로 쓰겠습니다. 그래서 k가 사, m이 마 팔, 더하면 마 사. 그러니까 정답은 사 번 이렇게 골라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렇죠? 어렵지가 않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십오 번 문제를 볼게요. A가 구십 도인데 에이비랑 에이씨의 길이를 줬어. 넓이를 S라고 하지. <laughs> 뭐야 이게. 직각삼각형 넓이잖아요. 그럼 밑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 하면 되겠지. 이분의 일 곱하기 이 로그 이엑스 곱하기 로그 사의 x분의 십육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그쵸? 약분시켜버려. 자, 그래서 제가 이거 어떻게 할 거냐면은 그냥 로그 사의 x를 그냥 t라고 치환할게요. 그러면 어? 이건 뭐지? 로그 이의 x? 여러분 이거 사가 이의 제곱이잖아요. 밑에 있는 지수 이는 분모로 떨어집니다. 이분의 일 로그 이의 x가 t야. 그럼 이 곱하면 로그 이엑스는 이티가 나옵니다. 이티. 로그 사의 십육이죠. 이 빼기 로그 사의 xt. 이렇게 정리할 수가 있다는 거죠. 그죠? 그래서 넓이가 t에 대한 이차 함수 표현됐는데 최대를 갖고 싶어. 그죠? 근데 여러분 이거 축이 얼마짜리냐면은 영이랑 이 사이의 가운데 일. 그죠? 얘 해석하면은 t는 일일 때 최대값을 가져.
일 대입해보세요. 이 곱하기 일 하면 이 나오죠. 근데 t가 일이라는 건 어, 우리가 로그 사의 x 치환했었는데 로그 사의 x가 일이라는 거고 돌려놓게 되면은 x값은 사일 때죠. 그렇죠? 그래서 이 치환한 거는 우리가 보기 편하게, 계산을 편하게 만들어준 거죠. 장치입니다. 도입한 거예요. 다시 원상복구 시켜놔야 되는 거야. 그래서 로그 사의 x가 일일 때인 거니까 x는 사일 때. 그래서 x, 이게 a가 나오는 거고 최대값 요게 large F 이렇게 쓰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사 더하기 이에서 육. 어, 정답은 일 번 골라주시면 되겠죠. 괜찮습니까? 네. 저희 단하고 나와 있는 거는 아마도 길이 요소를 표현한 거니까 이 양수를 만들려고, 이 양수 만들려고 그냥 제한을 준 거나 다름이 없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 로그 함수까지 해설을 마쳤고요. 제가 다음 시간에 빠르게 <laughs> 준비를 해서 삼각함수 쪽 해설을 또 준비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어, 이해 안 되는 부분 있으면 댓글 남겨주세요. 저희가 빠르게 답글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